음? 뭐지? 내 거인들이 쓰러져 있잖아. 뭐? 겨우 한 명의 병사에게 조심하라고? 네, 리바이 병장은 위험합니다. 이놈이 리바이인가? 네! 목덜미를! 뭐, 뭐지? 아무것도 안 보여! 음, 눈도 당해버린 건가? 우와, 허리가! 방금 전까지는 꽤나 즐거웠었지? 음, 그 경지화를 나한테 늦었어! 좀 더 즐겨보지 그러냐! 거인화 직후 본체에 극심한 손상을 입어 회복에도 버거운 동안에는 거인화를 할 수 없다. 그랬었지? 어이, 대답하라고. 예의를 모르는 새끼구만. 이놈은 아직 죽일 수 없어. 아무나 살아있는 녀석은 없는 건가? 빈사 상태라도 좋아. 살아만 있다면 이 주사를 놔서 거인으로 만들겠어. 그 녀석한테 이놈을 먹여서 짐승의 거인의 힘을 빼앗는다. 누구 한 명만큼은 되살릴 수가. 어이, 어디 가는 거냐? 멈춰! 너희들! 저놈을 죽여라!